야,
벤제마.
오, 와,
한 번에 넘어가는 패스. 그치.
오, 야, 네.
아까랑 비슷한 패턴인데.
레알 마드리드는 예전부터 음바페를 영입하기 위해서 그 자금을 좀 모아놓고 있다, 이런 뉴스 기사가 되게 많았는데,
그쵸, 뭐 라모스 파리 가고 바란 맨유 가고 알라바 정도?
네, 맨유 가고 알라바 정도.
근데 또 공격진 보강이 필요한데 거기도 없어가지고.
네. 사실 공격진이 벤제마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해주고 있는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언제 이 aging curve가 올지도 모르고 또 그 외에 또 해줘야 되는 선수가 아자르인데 뭐 아자르는 말 안 해도 뭐.
그쵸. 네.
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레알 마드리드로 음바페를 이제 이적을 시켜놓고 한번 한 시즌을 돌려볼 겁니다. 네, 지금 10경기가 끝난 시점으로 왔는데 리그는 10경기에서 6골 1도움.
오,
되게 좋은 페이스잖아요, 실제로 저는.
그쵸. 뭐 득점왕 페이스가 보통 이 정도 되니까
네. 네. 음바페가 지금 득점한 경기를 한번 보면 개막전에서도 골을 터뜨렸는데 한번 볼까요?
리그 첫 경기부터 네, 골을 넣었고.
경기 영상.
네. 오.
야, 헤딩골.
음바페 헤딩골은 오랜만에 보네요.
<laughs> 네. 좌측에서 본인이 공간을 딱 잡고 크로스 올라오면 깔끔하게 헤딩으로 마무리 짓는.
음,
네, 지금 시즌 전반기 정도가 끝난 시점으로 왔는데 리그 18경기 14골 2도움.
네.
오, 이 정도면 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좀 상위권일 것 같은데.
어, 네. 득점 순위 한번 볼까요?
네, 역시 득점 1위.
음바페 득점 1위.
네, 헤타페전에서 4대1 승리 거둔 경기에서 지금 멀티골을 넣었거든요.
네.
이 경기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.
벤제마 다시 카세미로 크로스. 벤제마.
오, 와.
한 번에 넘어가는 패스. 카세미로의 패스도 좋았지만 공간을 잘 찾아 들어간 것 같네요.
네. 네.
두 번째 골도 한번 볼까요?
네. 계속해서 중원에서 지금 빌드업 만들어가고 있죠.
네. 카세미로 모드리치.
오, 야,
아, 아까랑 비슷한 패턴인데,
네. 첫 골이랑 비슷한 패턴인데 중원에서 패스가 좋게 가고 음바페가 공간을 잘 찾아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죠.
어, 그쵸. 네. 또 마무리도 좋고,
네. 네, 최종 결과는 35경기에서 27골.
5경기. 네, 와, 이거는 엄청난 득점 베이스죠?
<laughs> 네.
뭐,
되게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어요, 어떻게 보면.
그쵸.
<laughs>
뭐, 전체적인 선수단 퀄리티가 좋으니까, 또 막 언제 저 크카모냐 하는데, 그래도 크카모는 이미 잘하기 때문에, 또 음바페와 호흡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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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 성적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네, 일단, 리그는 우승했네요.
팀 성적은 우승이네요, 우승. 오.
음바페가 득점 1위, 평균 평점도 1위.
네, 득점왕까지. 와.
이거 뭐 메시 없으니까 자기가 왕이다.
그렇죠.
왕 하러 여기 왔다. 뭐 이런 것 같네요.
네, 그래서 오늘은 음바페 레알 마드리드 이적시켜놓고 간단하게 한번 시즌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?
예. 뭐 일단 대단한 영입이죠. 뭐 그 정도 나이에 그 정도 실력이면 어느 팀 가서든 주인공이 될 수 있는데 이제 그 욕심이 너무 커지지 않길 좀 바라야죠.
그렇죠. 음, 네. 저는 사실 호날두가 유벤투스로 떠나고 이번에 메시도 파리로 떠나게 됐잖아요.
그쵸.
어떻게 보면 라리가의 그 전성기를 이끌었던 그 선수가 이제 다 라리가를 떠났고 이제 뭔가 새로운 그 메호대전 같은 느낌이 이제 들어야 되니까 이제는 음바페가 만약에 레알로 가면 바르셀로나의 데파이?
어, 네. 스타들이, 그쵸. 뭔가 좀 아쉽네요. 음대대전이라고 하니까. 데파이보단 그냥 그리즈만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, 그래 맞다.
예.
그리즈만 있었구나.
같은 국적.